인생 조언하는 평범한 인간, 인조인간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상사 해외영업 취업 준비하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. 한 세 개 영상 정도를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제가 이전 채널에서부터 회사 관련된 얘기, 그 다음에 해외영업, 상사 관련된 얘기를 조금 올리다 보니까 감사하게도 이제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이 좀 있었습니다. 특히 이제 취업 준비생 분들, 상사 해외영업 생각하시는 분들 연락을 주셔서 제가 새 채널로 옮기면서 고민을 좀 하다가 아, 이거를 영상으로 아예 만들어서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제작해 보기로 했습니다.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지만 저는 지금 모교에서 취업 멘토로 계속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운 좋게도 퇴사 이 년 전부터는 자소서 검토위원 같은 걸로 조금 활동을 했어서 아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스펙편입니다. 자, 스펙이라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선 핵심 하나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상사 해외 영업뿐만 아니라 다른 포지션도 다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 취업 준비를 함에 있어서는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경험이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쉽게 예를 들어보면 내가 상사 해외 영업직을 지원하고 싶다 그러면 상사 해외 영업 인턴 경험이 있는 게 제일 좋고요. 혹은 제조업체의 해외 영업, 네, 이 정도가 좀 적당한 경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제가 자소서 검토위원을 할 때 보면은 그 가산점 기준이 있거든요. 그 중에 하나가 상사 해외 영업 인턴을 해봤다, 그럼 제조업 해외 영업 인턴을 해봤다 라는 것도 가산점이 있었습니다. 근데 물론 가산점 영역은 아니지만 아, 이 사람이 진짜 상사 해외 영업을 하기 위해서 이런 경험을 했구나 라고 어필할 수 있는 건 몇 개가 있겠죠. 예를 들어서 중소 무역 상사에서 사무보조 일을 했다거나 수출입 박람회에서 바이어들을 많이 만나서 수행 통역 같은 걸 했다거나, 다만 이런 것들은 스토리텔링이 좀 많이 필요한데요. 이건 제가 자소서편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경험이 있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건 반대로 얘기하면 쓸데없이 자소서에 몇 줄 남기기 위한 경험은 필요가 없습니다. 차라리 그 시간에 영어 공부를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자, 그럼 다음은 자연스럽게 이제 영어 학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영어와 학점은 아마 다들 아시지만 공고가 뜨면 그 기준이 있습니다. 학점 같은 경우에는 뭐 사 점 오 기준으로 삼 점 오 이상, 영어 같은 경우 상사 해외 영업직은 오픽으로 따지면은 Intermediate High, 토익 Speaking 칠 등급 이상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결론을 말씀드리면 그 조건만 사실 충족을 하면은 내가 학점이 높건 안 높건 영어 점수가 높건 안 높건 큰 차이는 없어요. 특히 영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어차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점수밖에 없지만 그 기준이 다르다고 해서 차등을 크게 주지는 않습니다. 왜냐? 면접을 올라갔을 때 그 영어 실력을 확인하는 인터뷰를 또 진행을 하거든요. 원어민 인터뷰라던가 혹은 영어 프레젠테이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점수 따는 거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영어 회화 연습을 많이 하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. 학점도 보통은 이제 삼 점 오 이상으로 많이 세팅이 되어 있는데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삼 점 중후반대 정도로만 세팅이 되면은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학생들이 어렵다는 영상을 찍었었어요.
그 중에 하나가 대기업들이 공채도 줄이고 사실은 채용 자체가 이제는 많이 수시 채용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좀 불리한 부분이 있지만, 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튼 기업은 사람을 계속해서 뽑아야 되고요. 신입 인력도 당연히 필요합니다. 하지만 점점 차별화가 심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준비를 잘 해놓으면 기회는 언제든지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자, 두 번째, 세 번째 영상은 제가 자기소개서 작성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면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인조인간이었습니다. 차오!